이렇게, 이렇게 얼마나 이렇게 이쁘게 항상 이렇게 머리도 해주시고 화장도 해주시는 <목소리> 선생님 얼마나 힘드셨을까요? 제가 이제 보조품 차원으로 해서 무료로 이렇게 선생님께 게 그런 헤어를 이 해드리는 시간인데요. 어떻게 오늘 시컬 원하신다고 하셨잖아요. 그래서 제가 왼쪽으로 뒤에서 잡아보고 는데요 선생님이 핑크 머리도 입고 계신데요. 그래서 이렇컬로쫙말아준다여이 보시면 한쪽 안쪽 확연히 차이가, 어. 차이가 어. 딱 드는 거거든요. 지금 보면은 그래서 이렇게 해 해주시고, 제일 중요한 부분이 앞머리 컬. 여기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거든요. 이렇게 해서 딱 살려줘야, 살려줘야, <laughs> 이게, 이게 살거든요. <사연, 웃음> 당황하지 마시고요. 선생님 오늘 이쁜 핑크색 좋아하시니까, 여기가 살짝 이 컬이 이렇게 컬이 부담스럽다 싶을 때, <웃음> <웃음> 너무 부담스럽다 싶을 <laughs> 때는, <laughs> 핀을 꽂으셔서, 딱 알게 없다. 한쪽으로 하면은 예쁘요 언발란스하게 살짝 꽂아줘야지. <laughs> 이제는 <이게. 웃음> 2019 네, 트렌드 컬러가 이제 금색이라고 하죠. 이제 마지막 장식을 할 건데요. 이쪽도 이쪽도 있어가지고 지금 굉장히 어지러운 상태입니다. 그럴 땐 어떻게 하느냐. <laughs> 이렇정이거분딱 <정답을 웃음> 꽂아주면 위에서 한번 찍어주세요 오마이갓 이렇게 엄벽한복습 아, 아, 없어요 우리 선생님 우리 아, 선생님 아, 감사합니다 방에 이렇게 좀쁜 머리 해주시고 <laughs> 그래 얼마나 힘드셨을까 너무 힘드신 선생님을 위해 잠시 만아렇게 도움이 마지막으로 고정하면 나나. 될 거예요 <laughs> <laughs>